우리가 이제 성경을 요한계시록 말씀을 이제 좀 많이 읽어보신 분들은 계속해서 여기 다니엘을 지금 오늘 본문도 그렇지만 나오는 것과 너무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오늘 이제 다니엘이 어제 이제 설교에서 얘기했던 그 환상을 보았죠. 이제 숫양, 두 뿔 가진 숫양, 그리고 털이 많은 이 염소의 환상을 다니엘이 보고 번민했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그 뜻이 도대체 무엇인가 라고 하면서 오늘 15절에 보니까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가브리엘이 이 환상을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서 아마 이게 이제 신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일 거라고 많은 학자들, 주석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가브리엘 보고 그 환상이 무엇인지 다니엘에게 깨닫게 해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 가브리엘 천사가 이제 다니엘에게로 와서 깨닫게 하는데, 다니엘이 그 가브리엘을 보고 이제 땅에 엎드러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계시록에는 요한 사도도 똑같이 인자, 즉 이제 계시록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보고 이제 요한 사도도 깊이 잠이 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제목을 가지고 두 가지로 좀 묵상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하나님은 이제 오늘 다니엘에게 환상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죠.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 마지막이 예수님 재림 때에 있을 그 마지막은 아니고 이제 커다란 그 제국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은 환상도 하나님의 특별 계시 중에 하나입니다. 다니엘이 그 뜻을 알고자 애썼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식으로 말씀하십니까? 이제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모양과 여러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나 마지막 때에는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구약 때나 지금 신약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인데, 자, 지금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지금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각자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은 각 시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에 대한 기록이고요, 계시이고, 그래서 그 성경을 읽을 때에 하나님은 물론 그것이 과거에 일어난 일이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이 시대에 하시는 이야기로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날, 최후의 마지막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은 어떤 곳이고 이 세상의 배후에는 이 세상 임금인 마귀가 다스리고 있으며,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알려주시고 그 뜻을 다니엘이 알고자 힘쓴 것처럼 우리 또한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목적지를 가려면 지금은 이제 지도 대신 내비게이션을 켜지만 지도를 가지고 전체 그림을 그리면서 가지 않습니까? 믿음 생활은 구원을 위한 긴 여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을 가려면 이제 가는 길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또 마지막에 가기까지 경로는 어떻게 될 것이며 이런 일에 대해서 그 여정을 보여주는 지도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날마다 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또 이 세대를 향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야 하죠. 또 시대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분별하고 말씀하십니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우리 마음속에 자꾸자꾸 죄로 말미암아 자기중심성으로 이렇게 구부러지는 우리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도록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고치시고 수술하십니다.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서 쪼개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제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죽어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인데 그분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 어떻게 나에게 말씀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듣고 분별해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16절 말씀에 보면 이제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무슨 뜻입니까? 혼자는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계시 말씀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구약에도 그랬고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에는 선지자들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 이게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라고 오늘 다니엘도 그랬지만 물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환상에 대해서 뜻도 알려주시죠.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알려주신 뜻이 무엇인지 잘 몰랐어요. 그래서 그 비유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주님이 그 비유를 풀어주십니다. 그러면 성경은 어떨까요? 성경은 글로 되어 있어서 우리가 다 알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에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또 우리에게 밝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뜻은 다 알 것 같지만 그것이 나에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 어떻게 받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주님, 내 눈을 열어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시편 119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사랑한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굴까요? 네, 다윗입니다. 다윗이 시편 119편 성경에서 가장 긴 그 장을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를 힘쓰는지 쭉 구구절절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능력이 있어서 사람의 마음을 밝게 하고 지혜롭게 하고 그렇게 눈을 밝게 하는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곳곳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그런 다윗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의 눈을 열어서 남들이 알지 못하는 놀라운 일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님의 말씀 때문에 내가 내 스승보다 또 노인보다 훨씬 더 지혜롭게 행하며 살 수 있습니다 라고 다윗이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아침에 나아가서 여러분, 우리가 큐티를 강조하고 또 공동체 성경 읽기를 하고 강조하지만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전심으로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미련한 저의 눈을 밝혀주시고 저의 마음에 믿음을 주셔서 오늘 읽는 말씀이, 오늘 묵상하고자 하는 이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으로 나에게 들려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요, 또 단지 묵상하고 아 그렇구나 깨닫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읽고 묵상한 시간만큼 그 이상의 시간을 들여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말씀을 보고 단지 그냥 머릿속으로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으로 살아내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로 연결되지 않고 삶의 순종으로 연결되지 않는 깨달음과 또 말씀에 대한 이해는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식만 늘어서 고린도전서 말씀과 같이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 말씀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예배로 연결되지 않고 그냥 지식으로 쌓이는 말씀은 스스로 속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스스로 거울을 보았는데 고치지 않고 야고보서 1장처럼, 야고보서에서 나온 것처럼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어떠한지를 알고 그냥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속습니까? 자기는 그 말씀을 다 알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리고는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는 판단합니다. 저 사람 왜 저렇게 사나? 그래서 우리는 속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먼저 누구에게 말씀하십니까? 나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힘쓰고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 예배하고 그 말씀을 통해 삶으로 살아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겠습니다.